무슨 일이에요, 동숙 씨? 이걸 왜...
오빠 앨범부터 내요. 난 급한데 돈 쓸 데 없어요.
아, 아니에요, 아니에요. 됐어요.
아, 고집 부리지 말고 내 말 들어요. 나이트클럽, 캬바레 이런 데서 노래 부르지 말고 이 돈으로 이 집 앨범 내서.
앨범을 내도 내 힘으로 낼 거예요. 남의 힘 빌리지 않고.
오빠.
저 후회 많이 했어요. 그때 동숙 씨 도움 받지 않았으면 동숙 씨랑 이렇게 사이가 벌어질 일도 없었을 텐데. 괜히 남의 덕에 어째 보겠다는 생각 때문에 모든 게 다 엉망이 됐어요. 죽이 되든 밥이 되든 남한테 의지하지 않고 내 힘으로 해결할 거예요.
아, 잠깐만요, 오빠. 여보세요?
아, 예, 동수 씨. 예, 접니다.
뭐예요, 또?
예, 동수 씨. 제가요, 혼전계약서 있지 않습니까? 네, 이걸 수정했어요. 들어보세요. 그 생활비 있지 않습니까? 이거 이백이었지 않습니까? 이백오십으로 내가 아주 대폭 인상을 했어요. 그리고 왜 삼 조에 딸 낳았을 때 그 축하금 빵원이었지 않습니까? 오천만 원! 축하금 그냥 오천만 원으로 내가 대폭 인상했어요. 그리고 육 조 그 처가, 처가 부분 매달 그냥 삼십만 원씩 내가 그냥 매달 그냥 지원하는 거 요렇게 요렇게 넣었습니다. 저요, 이 정도면 그냥 양보할 만큼 한 겁니다. 예.
양보하지 마세요.
예?
박 사장님과 그런 계약할 일 없으니까 양보하시지 마시라고요.
뭐야? 이백칠십팔 걸 그랬나?
박 사장이랑 싸웠어요?
단도직입적으로 물을게요. 오빠가 지금이라도 시작하자고 하면 난 그럴 의향 있어요. 저랑 시작할래요?
이천만 원짜리 복권 당첨됐다고 달라질 게 뭐가 있겠어요? 난 여전히 나이트클럽 캬바레 전전하는 삼류 가수인걸요. 동숙 씨만큼은 나처럼 돈 걱정하면서 살게 하고 싶지 않아요. 그게 내가 동숙 씨한테 해줄 수 있는 마지막 배려입니다.
겁쟁이. 오빤 비겁한 사람이에요.